의왕의 새로운 중심, 미래의 랜드마크가 될 곳. 바로 의왕시청역 SK뷰 아이파크입니다. SK에코플랜트와 HDC 현대산업개발이 함께 선보이는 의왕시의 새로운 주거 명작 의왕시청역 SK뷰 아이파크가 드디어 11월 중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40층, 총 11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총 1,912세대 규모이며 이 중 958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공급됩니다. 전용 면적은 39위부터 100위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가장 인기가 높은 59위와 74위 타입이 중심이 됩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의왕시청역 예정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노선은 안양 인덕원에서 수원, 용인, 동탄을 잇는 핵심 노선으로 2029년 개통 예정입니다. 또한 인덕원역은 GTX-C 노선과도 연결될 예정이라 서울 강남권 접근성까지 한층 강화됩니다. 단지 인근 의왕IC를 통해 과천봉담도시고속화도로, 영동고속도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로의 진입도 매우 편리합니다. 출퇴근은 물론 주말 나들이까지 교통이 완벽하죠. 교육 환경 또한 뛰어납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고천초등학교 신설 이전이 예정되어 있으며 의왕중학교와 우성고등학교도 도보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게다가 평촌학원가와의 거리도 가까워 학세권 입지를 완성했습니다. 의왕시청, 경찰서, 보건소 등 행정기관이 밀집해 있고 의왕시티병원, 대형마트, 주민센터까지 모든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앞에는 역사공원 예정이 조성될 예정이며 고천체육공원과 현충탑공원 등도 가까워 도심 속에서도 여유로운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든 세대는 남향 위주 배치로 쾌적한 채광과 조망을 자랑합니다. 또한 건폐율 14.24%, 넓은 동간 거리와 300m 통경축을 확보해 답답함 없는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커튼 월 룩 디자인으로 세련되게 마감되며 문주와 옥탑 디자인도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고급 커뮤니티 시설도 눈에 띕니다. 웰컴 로비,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 골프장, 냉온탕 샤워실, 맘스스테이션, 주민카페, 작은 도서관, 게스트하우스 등 편의와 품격을 모두 갖춘 공간이 마련됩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1.54대로 넉넉하며 세대별 창고까지 제공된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약 2만 세대의 신흥 주거타운으로 변모 중인 의왕 고천동.
그 중심에서 미래 가치를 선점할 단 하나의 기회. 의왕시청역 SK뷰 아이파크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의왕시청역 초역세권 브랜드 대단지의 품격. 의왕시청역 SK뷰 아이파크 곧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및 자세한 정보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